영광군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른여섯 번째 영광 어라이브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 오전 영광군청과 한전 영광지사 정문에서 송전탑이 설치되는 고압 반대 시위가 있었습니다. 고압선로 반대 대책위원회는 주민의 의견을 철저히 무시된 채 한국전력 입지선정위원회의 선로 결정이 이루어졌고, 무엇보다 생태관광의 최적지라 할 수 있는 구수산 일원에 송전탑을 건설한다는 것은 시대착오적 발생이라며 지금까지 추진된 송전선로 계획의 전면 백지화와 원천 무효를 촉구했습니다. 반대대책위는 정부의 신재생에너지 사업이 발전 사업에 치우치며 송전선로 계획의 자연 파괴나 주민들의 환경권을 고려하지 않는다고도 덧붙였습니다. 고압 송전탑이 인체에 무해하다는 입장과 노인과 어린이들의 백혈병 발병률을 높인다는 인체 유해설이 팽팽하게 대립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세계보건기구는 송전선에서 발생되는 전자파가 인체에 무해하다는 입장을 내놓으면서도 위험성을 확인할 수 있는 과학적 증거가 부족한 만큼 사전 주의 원칙에 따라 송전선이나 송전탑이 주민들과 최대한 격리될 수 있는 방식으로 건설될 것을 권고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영광군이 안정적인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해 영광형 청년 일자리 장려 지원 사업에 참여할 기업을 추가 모집에 나섰습니다. 이 사업은 영광군에 소재한 상시 근로자 수 삼 인 이상이 정규직으로 근무 중이며 최대 열 명의 청년을 고용할 수 있는 사업인데요. 해당 사업에 선정되면 청년에게는 삼 년간 천팔백만 원, 기업에게는 삼백육십만 원을 지원합니다. 지난 일 차 모집에서는 열여섯 개의 기업이 참여해 마흔 명의 청년이 신규 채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 영광군의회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제일 회 추경 예산을 심의하는 제일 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영광군은 제이백오십육 회 영광군의회 임시회에 추가 경정예산안을 심의 요청했는데요. 이번 추경 예산은 본 예산 대비 칠백팔십일억이 증액되었습니다. 이 중 일반 회계는 육백팔십칠억, 특별회계는 백육십일억입니다. 이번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은 장영진 의원, 간사에는 하기혁 의원이 각 선임되었고 심도 있는 심사를 거친 후 오는 사월 십오일 최종 의결하게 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광 어라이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